이주 <laughs>
반미 선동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이게 지금 제일 야당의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창피합니다, 이 수준이.
이게 진짜 반사이익만 얻으려고 하고 안 되라 망해라 그냥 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아유. 그러니까. 예.
여야 이런 문제도 아니에요. 정파의 문제도 아니고요. 많은 전문가들이 야당이라면 대한민국의 협상력을 올려주는 방향으로 의제 설정을 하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음.
협상력을 완전히 떨어뜨리고 있죠.
네.
정부가 그러면 우리가 삼천오백 불을 줘야 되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게 맞겠어요? 외환 보유고의 팔십사 퍼센트를 그냥 쏟아내야 됩니다. 그러면 아이엠에프 제이의 환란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데 그럼 주라는 거예요?
아니 뭐 그래도 좋다는 거예요, 국민의힘은?
이게 지금 야당이 할 소리입니까? 그럼 본인들 대안이 뭐예요?
음.
야, 역시 반미 선동한다. 뭐가 반미 선동입니까? 김민석 총리가 이렇게 우리한테 조지아주 이런 문제도 비자 문제도 해결 안 되면 의미 있는 다음 단계로 못 나아간다.
음. 음.
대한민국 국무총리가 이런 말도 해서는 안 됩니까? 본인들은 무슨 굴종을 보여주려고 대안도 하나도 없이 이런 식의 작태를 보이는지.